안녕하세요. 은혜의 삼행시 조순옥 권사입니다. 아, 그죠. 여름, 한여름 너무 지금 푹푹 찌고 너무 덥다, 그죠? <laughs> 저희는 남편이 이제 직장 따라와 있어가지고 에어컨이 없는 집이에요. <laughs> 그래서 너무 덥고, 아, 진짜 한여름 같습니다. 작년에는 제가 3개월 동안 딸이 이제 둘째 아이를 출산하느라고 호주에 가 있었거든요. 호주는 겨울이잖아요. 그래가지고 7월 달이 호주는 겨울인데 거기서 3개월, 작년에 굉장히 더웠다던데 거기 가서 있다가 왔는데 올해는 아, 너무 많이 덥네요, 여름이. <laughs> 아, 여러분들은 운동을 좋아하십니까? 놀이를 좋아하십니까? 저는요, 운동하는 거를 조금 즐겨하지 않아요. 그래서 걷기도 잘 안 하고 운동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예전에 자전거를 한번 배워보다가 막 타고 가다가 어디 아파트하고 부딪혀가지고 굉장히 많이 겁이 나고 혼이 나서 자전거도 못 탑니다. 그리고 걷기도 좀 해야 되는데 걷기를 안 해가지고 복부에 살이 많이 차고 <laughs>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예전에 젊었을 때 31살, 2살 때 그때 한참 우리나라에 볼링 붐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가정주부들도 굉장히 볼링 동호회하고 많이 했거든요. 그때 이제 볼링은 조금 한 1년 정도 쳐봤는데 운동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노 젓는 거를 운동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배에 노 젓는 거는 보기는 봤죠, 그죠? 근데 여러분이 실제로 배에 노는 한번 쳐보셨습니까? 저도 노는 저어보지 않았는데 우리 언니가 예전에 한번 저어봤다는데 굉장히 강 호수 있는 데서 막 이렇게 저어봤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물집이 다 잡혔고 막 다리에 막 이렇게 뭐가 진답니까? 막 뭐 이렇게 멍울이 진답니까? 막 다리가 너무 해갖고 막 알이 배기고 막 그랬다더라고요. 그래서 참 노 젓는 건 어려운데 제가 오늘 왜 노 얘기를 하느냐면 한 며칠 전에 한 일주일에 열흘 정도 전에요. 새벽기도 때 우리 목사님 지금 고린도 전서를 하고 있는데 고린도 전서 4장 1절에 보니까 고린도전서 4장 1절을 보니까 무슨 말씀이 있느냐면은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일꾼은요, 노를 젓는 사람이, 노를 젓는다가 일꾼이라는 그 말 뜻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뭡니까, 성경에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군사다, 그래서 뭡니까, 이렇게 명령에 복종해야 된다, 이렇게 하고, 또 우리가 경기장에서 다름박질하는 사람처럼 룰대로, 그죠? 다름박질, 달리기 룰대로 끝까지 목표를 향해서 와야 된다, 그런 소리도 잘 들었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일꾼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잖아요. 근데 일꾼이 그리스도 일을 맡아서 하는 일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노를 젓는 뜻이라는 걸 듣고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노를 젓는다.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와가지고 집에 와서 가만히 이제 묵상을 하면서 노를 젓는데, 그 우리가 일엽편주라는 그 말이 있잖아요. 사자성어 일엽편주. 그래서 정말 그 일엽편주 그 배 안에 그냥 <clears throat> 나뭇잎 하나에 그렇게 사람이 떠 있는데, 배 하나가 강이나 바다에서 떠 있을 때 노를 젓지 아니하면 그 뭡니까? <clears throat> 그 죄송합니다. 그 뭐 통통배나 아니면 그 배가 노를 젓지 아니하면 뭡니까? 바람에 흔들려 가지고 아무데나 가버릴 수도 있고, 또 노를 젓지 아니하면 바람이 불면 요동되어 가지고 어디 가서 처박힐 수도 있고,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대로 가지 않는다, 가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노를 젓지 아니하면 뭡니까? 나중에는 거기에 있다가 배가 침몰할 수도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참 노를 젓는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꾼, 그리스도의 노를 젓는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러면 다 일꾼입니다. 그죠? 다 하나님의 비밀 맡은 자고 그리스도 일꾼입니다. 큰 일꾼이든지 작은 일꾼이든지 질그릇이든지 금그릇이든지 은그릇이든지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일을 맡은 일꾼인데, 그러면 노를 젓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그 바다에서 강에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노를 저으면 저을 때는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요. 굉장히 힘들다 하더라고요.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자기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설령 서툴러서 노를 젓다가 서툴러서 나는 저리로 가고자 하지만 뭡니까? 노를 잘못 저어서 다른 곳으로 간다면 방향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러면 또 다시 노를 저어서 그 방향에 가고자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결국에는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가지게 돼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날 아침에 그리스도 일꾼이다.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충격으로 왔어요. 노를 젓는 거다. 저는 그리스도 일꾼이 노 젓는다고 저도 말씀 많이 듣고 많이 보고 묵상을 많이 했지만 노 젓는다라고는 제가 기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참 맞다. 배는 위험하다. 그죠? 배 사고는 위험하고 하는데 우리가 노 젓는 사람이라고 하면 노를 저어야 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이 타고 있는 그 배에 노를 젓고 계십니까? 아니면 노를 젓는 건 줄 모르고 그냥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열심히 열심히 노를 저어가고 있는 겁니까? 그래서 정말 우리는 늘 광야에, 그죠? 광야에 걸어가는 순례자고 광야의 고난길을 갑니다. 그죠? 그런데 광야보다도 더 위험한 게 강이나 바다에서 노를 젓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광야도 물도 없고 뭐 위험한 벌레들이 많이 있어서 힘들지만 강이나 바다에서 떠 있는 배에 노 젓는 것도 정말 위험합니다. 우리가 정신 차리고 노 젓지 않으면요, 침몰하여 죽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 일꾼이 노를 젓는 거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노를 젓는다는 거를 한번 묵상을 해보시고 한번 나의 배는 어떻게 녹아 저어가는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순종이라는 삼행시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195쪽이에요. 195쪽에 <clears throat> 채말려, <clears throat> 채말려. 제 교회 <laughs> 근사님이시네요. 채말려, 최적의 일상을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가라사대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리라. 여하막론하고 언약의 그 말씀 순종하며 따르리다. 아멘이다. 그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최적의, 우리의 최고가 아니고 최적의 일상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고 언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떤 여하막론하고 언약의 그 말씀을 순종하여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려야 되겠습니다. 천대까지, 그죠? 채말려 최적의 일상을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가라사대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리라. 여하막론하고 언약의 그 말씀 순종하며 따르리다. 아멘. 다음은요, 222쪽에 조성일, 조롱조롱 매달려 탐스럽게 잘 익은 포도송이는 성실한 농부의 땀으로 맺은 결실이지요. 1. 일할 때 쉬지 말고 열심을 다하여 착하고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그 음성 사모하며 인내하오리. 맞습니다. 우리가 포도송이를 볼 때에 정말 잘 읽고 그죠? 알이 크게 연그른 거는요, 그냥 저절로 된 거 아닙니다. 그죠? 농부가 여름철날 땀 흘려 가꾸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할 때 쉬지 말고 열심을 다하며 우리 주님께서는 착하다, 충성된 종아, 내 잔치에 참여하자 하는 그런 음성을 들을 겁니다. 그 말씀을 사모하면서 끝까지 인내해야 되겠습니다. 조성일, 조롱조롱 매달려 탐스럽게 잘 익은 포도송이는 성실한 농부의 땀으로 맺은 결실이지요. 일할 때 쉬지 말고 열심을 다하여 착하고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그 음성 사모하여 인내하오리. 아멘. 다음은요, 231쪽이에요. 이효진, 이 세상의 헛된 풍조에 나 비록 살고 있지만 효성으로 주님 섬기는 맘 결코 변질될 수 없어요. 진실로 진실로 중심을 보시는 주님, 나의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세상은요, 말세를 살고 있어서 너무나 헛되고 악한 풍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 살고 있지만 주님을 섬기는 마음이 결코 변질되고 더럽혀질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우리 주님께서 나의 삶을 주관하여 주십시오 하고 우리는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이효진, 이효진, 이 세상의 헛된 풍조에 나 비록 살고 있지만 효성으로 주님 섬기는 맘 결코 변질될 수 없어요. 진실로 진실로 중심을 보시는 주님, 나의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죠? 그래서 오늘은 그리스도 일꾼, 노를 젓는 일이랍니다. 내가 타고 있는 배는, 나의 배는 어떻게 노를 저어 있는지, 노를 젓고 있는지, 바른 방향으로 노를 젓고 있는지, 노를 젓다가 쉬고 있어서 언제 빠져들는지 모르는 그런 상태는 아닌지 나의 배 노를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더운 여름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